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건 양성평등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서입니다. 토크쇼의 주제가 될 만큼 어렵고 조심스러운 주제지만 그만큼 이 양성평등 더욱 많이 논의되고 맞춰나가야 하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나와준 두 학생은 양성평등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제가 질문하실 것 같아서 사전에 있는 뜻을 그대로 가지고 왔죠. 양성평등은 성별을 이유로 차별받지 않고 법률적 권리나 사회적 대우를 동등하게 받는 것.
오, 맞아요. 양성평등을 공부하다 보면 꼭 보게 되는 개념이 있는데,
성별 고정관념이요?
우와, 오늘 뭐 전 진짜 진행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두 학생 다 준비를 너무 잘 해왔네요. 성별 고정관념은 성별에 따라 생각이나 행동이 다르기를 기대하는 일종의 사회적 압력이에요. 이 사회적 압력에 따라 실제로 사람을 다르게 대하는 것이 성차별이고요. 차별 없이 개개인을 똑같이 대하는 것이 양성평등이겠죠? 그러면 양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성별에 관계없이 동등해야 할까요?
성별에 상관없이 똑같은 사회적 지위나 권리가 같아야 하지 않을까요?
똑같은 의무요. 사회적 지위나 권리가 동등해야 하는 만큼 의무도 동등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은 성별 고정관념을 겪은 적이 있나요?
아, 저 있어요. 할머니께서 저만 보면 남자애가 왜 이렇게 작게 말하냐고 씩씩하게 네! 하고 대답해야지 라고 하세요, 맨날. 이것도 성별 고정관념 아니에요?
저는 반대로 왜 이렇게 여자애가 조신하지 못하냐고 뛰어다니지 좀 말고 다리도 얌전히 모으고 앉으래요.
선생님도 자랄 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직도 그런 성별 고정관념이 있군요.
한 번은 남동생이랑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공깃밥 크기가 달라서 물어본 적이 있어요. 저는 왜 밥이 적나요? 라고 했더니 여자라 조금 줬다고.
와, 먹는 걸로 너무했다. 아, 제 경험도 들어주세요. 반에서 남자인 친구가 뷰티 크리에이터 영상을 보고 있더라고요. 화장품을 사려고 메모를 하는데 다른 친구가 너 왜 여자애같이 화장을 하는 걸 보고 있냐? 라고 했거든요. 그 친구 꿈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였는데 그 말을 했더니 친구들이 더 이해가 안 간다는 듯이 말하더라고요. 친구는 화가 나서 살짝 언쟁이 있었는데 더 싸움이 커지기 전에 말렸거든요. 근데 싸움을 말리면서도 여자 같고 남자 같고 그런 게 따로 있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성별이 다르다 보니 신체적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차별을 하면 안 돼요. 그런 성별 고정관념을 만났을 때 어땠어요?
아주 찜찜했어요. 내가 나인 것이 아니라 남자라는 성별로 뭉뚱그려지는 느낌도 받았어요. 너는 남자니까 당연히 뭐뭐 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저를 대하는 거잖아요.
저는 분했어요. 제가 성별을 선택해서 태어나지 않잖아요? 그런데 겨우 성별 하나 다르다고 다르게 대한다는 게 싫어요.
그렇죠. 여자 같은 것, 남자 같은 것이 아니라 누구나 나다운 것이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양성평등 인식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이유든 차별하면 안 돼요. 어떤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거나 하게 하는 것도요.
이 사람은 이렇게 사는구나, 아니면 아, 얘는 이렇다 하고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게 존중이기도 하고요.
친구들이 해준 말들이 다 맞아요. 두 학생은 오늘 양성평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땠어요?
평소에는 조심스럽던 얘기를 편하게 해서 좋았어요. 내일 학교에 가서 친구들이랑 어떤 성별 고정관념들이 주위에 있는지 모아보는 동아리 같은 걸 만들어 볼까 봐요.
저는 막연하게 알던 내용을 확실히 짚고 넘어간 것 같아요. 성별 고정관념을 만났을 때 나만 불편했던 게 아니구나 싶기도 하고요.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양성평등한 사회를 만들려면 어떤 행동들을 할 수 있을지도 고민해 보려고요.
두 사람 다 정말 대단해요. <laughs> 선생님도 응원할게요. 이렇게 작은 존중과 관심이 모여서 큰 양성평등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시청자분들과 함께 양성평등을 위해 다 같이 파이팅하고 끝낼까요? <laughs> 오늘 토크쇼 양성평등을 말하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양성평등 파이팅!